안녕하세요. 자연과 친하게 지내기 에브리베리입니다. 여기는 지난주가 Mother's Day였는데요. 어, 한국도 어버이날에 카네이션을 가슴에 많이 달아드리죠. 여기도 어머니들께 Mother's Day 꽃 선물을 많이 해요. 그래서 꽃집이 대박나는 날이죠. 어, 올해는 바이러스 때문에 가든센터들이 문을 못 열어서 아, 걱정이 됐었는데 다행히 Mother's Day weekend에 문을 열 수 있게 됐습니다. 저도 시어머니께 미니 장미 화분 하나 사드리고요. 저도 hanging basket 하나를 받았습니다. 어, 여기는 작년 오월 초에 토론토에서 유명한 가든센터를 찍은 건데요. 꽃들이 참 많죠. 어, 나중에 가든센터 투어도 한번 올려드릴게요. 음, 저는 제라늄 hanging basket을 받았고요. 페투니아 종류의 하나인 파란색 Million Bells하고 Verbena 꽃이 곁들여진 화분이에요. 한국에서는 제라늄을 베란다에서 나무나 다육이처럼 키우지만 여기서는 많은 사람들이 그냥 일 년차처럼 한철 보고 겨울에 죽여버려요. 하지만 저는 earworm이나 cabbage worm, Japanese beetle 같은 해충을 쫓아주는 제라늄을 좀 번식도 시키고 겨울나기도 좀 해보려고 어, 작년에 한번 시도했거든요. 그런데 실패를 했어요. 음, 그래서 올해 다시 어, 시도하려고 제라늄 화분을 특별히 애들한테 주문해서 <laughs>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준비하려고 고-, 찾아보다 보니까 이 제라늄이 방충 효과 말고도 쓰임이 많더라고요. 어, 제라늄에 대한 영상도 또 하나 <laughs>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꺾꽂이로 식물을 번식시키려면요, 절단면에 균이 들어가는 걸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가위나 칼을 소독해서 쓰셔야 되고요. 저는 알코올 스왑으로 닦았어요. 어, 자를 가지를 찾아야 하는데 가든센터에서 잘 관리를 한 덕에 모든 가지가 꽃망울이 갖고 있어요. 어, 이거 자르면 너무 아깝지만 어, 여기 네 가지가 다닥다닥 붙어 있어서 꽃망울이 다 피면 좀, 어, 좀 밀집된 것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서 이 중에 하나를 꺾어 볼게요. 그 외에도 너무 꽉 찬 부분에 가지를 잘라줘서 통풍을 좋게 하기도 하고요. 모종도 번식시킬 거예요. 올해는 작년보다 오이도 두 배, 호박도 한 네 개 정도 심을 거고요. 참외도 시도해 볼 참이니까, 어, 제라늄 모종을 많이 내서 그 연-, 녀석들 친구애로 옆에다가 심어주고 싶어요. 어, 잘 나온 가지는 잎이 두세 장 남게 정리했어요. 그런데 그 잎도 잎꽂이를 하려고 완전히 잎을 떼어낸 게 아니고 줄기랑 같이 잘라주었어요. 어, 꺾꽂이할 새순에 꽃몽오리가 잡혔으면 떼어주셔야 해요. 뿌리 내기에 힘, 힘을 써야 되는데 꽃 피우는 데 힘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잎 밑에 턱잎도 제거하면 좋대요. 거기에서 곰팡이가 잘 생긴대거든요. 어, 튼튼하게 잘 꺾꽂이가 되려면 한 이, 삼 센티미터의 길이가 좋다는데요. 제 거는 좀 짧아서 저는, 어, 좀 고정시키는 도구를 쓸 거예요.
떼어난 잎들도 꺾, 잎꽂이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성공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어, 이 원리는 잎 줄기하고 원줄기가 만나는 그 잎 겨드랑이에 거기에서 어, 새 싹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잎 겨드랑이가 꼭 남아있게 잎을 잘라야 합니다. 어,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알게 된 건데요. 꺾꽂이 할 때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는 어, 꺾꽂이 하거나 잎꽂이한 그 재료가 흙에서 흔들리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대요. 그래서 저는 어, 이 잎꽂이 얼마 깊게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이 잎꽂이를 어, Y자 아니죠. V자 머리핀을 꽂아서 가지가 움직이지 않게 고정했어요. 길이가 짧아서 잘 땅에 안 박히는 그런 순들도 머리핀으로 고정시키고요. 어, 작년에도 이렇게 꺾꽂이해서 잘 성공시켰거든요. 올해도 이 모든 애들이 잘 성공해서 어, 많은 모종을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이번에는 Million Bell 꺾꽂이도 한번 해볼게요. 어, 몇 주 전에 페튜니아 씨 뿌려서 키우기 영상을 한번 해드렸는데요. 어, 씨를 뿌려서 모종을 못 만드셨다면 지금 이렇게 모종이나 화분을 사서 꺾꽂이를 하시면 어, 더 많은 모종을 만들어서 화단을 예쁘게 가꾸실 수 있어요. 음, 먼저 마땅한 줄기를 자르시고 물론 소독한 가위를 사용하셔야 되고요. 카메라가 너무 멀기도 하고 포인트가 비껴나가서 중요한 부분이 보이지 않네요. 그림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마디마디 잘라서 쪼주시면 되는데요. 이 아이들도 잎 겨드랑이에서 새순이 나오기 때문에 저렇게 마디의 시작 부분, 즉 잎의 위쪽을 자르시고요. 꽂으시면 되고요. 물론 꽃은 잘라줘야겠죠. 어, 이번에는 루트 호르몬이나 무슨 그런 거 도와주는 허니 이런 거 묻히지 않고요. 바로 흙에다 꽂아 주었습니다. 제라늄 화분에 같이 따라온 Verbena 꽃도 어, 이렇게 이파리를 보니까 페튜니아하고 비슷한 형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한번 꺾꽂이를 해봤어요. 어, 이 꽃도 참 이뻐서 어, 번식시켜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같은 방법으로 마디마디 잘라서 한 잎 겨드랑이 부분씩 어, 흙에 꽂아 주었고요. 어, 이 아이들은 잎에, 큰 잎에 반절씩을 잘라줘 봤어요. 어, 어떨 때는 잎이 너무 크면 이쪽으로 증발 작용이 너무 가해서 아직 뿌리가 생기지 않아서 수분도 흡수되지 않았는데 어, 말라 죽거든요. 그래서 잎이 큰 것들은 저렇게 잘라주기도 하는데 한번 저렇게도 시도해 봤습니다.
지금 한 일주일이 조금 넘었네요. 팔 일 됐는데요. 어, 이렇게 되었어요. 음, 배-, 제라늄 아직 뭐 새순이 나온 것 같진 않지만 시들지 않은 걸로 봐서는, 어, 썩거나 무르진 않은 것 같아요.
Million
Bells도 어, 여기는 새싹이 나왔어요. 새순이 그 잎 겨드랑이에서 나와서 어느 정도 올라왔거든요. 보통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면 뿌리를 내린다고 하니까 한 일주일 정도 더 있다가 뿌리 한번 확인하고 큰 팟으로, 어, 옮겨줄 거예요. 음, 큰 팟에서 좀 자리를 잡은 다음에 이제 텃밭으로 옮길 건데요. 어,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언젠가는 정말로 예쁜 꽃들을 많이 피우는 저희 텃밭이 되겠죠. 어, 기대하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